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레트로 각종아재입니다. 메가드라이브 게임이 참 많은데요. 그 중에서 열 개를 추리자니 무척 힘이 드네요. 오늘 나오는 게임은 메가드라이브를 가지고 계시다면 무조건 플레이 하셔야 될 게임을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메가드라이브 탑 텐 이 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위 순위는 각종아재의 지극히 주관적인 순위임을 밝혀드립니다.
ついにメガドライブで新登場。シュート、スピード、チーム数、フォーメーション攻撃、すべてが違う。こいつは一枚上手だぜ。メガドライブドッジ弾平。
오 위 피구왕 통키. 이 게임은 어릴 적 제가 즐겨보던 만화였는데요. 메가드라이브로 발매가 되었지만 오락실에서 시간제로도 플레이할 수 있었기에 오락실 게임으로도 추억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피구왕 통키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연재된 작품이며 애니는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부터 일 년 정도 티비 도쿄에서 방영이 되었습니다. 이때 우리나라에서는 당시 갓 설립된 에스비에스에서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부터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까지 방영이 되었죠. 그 인기에 힘입어서 여러 차례 재방영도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남자 어린이들에게 최고의 애니였죠. 그래도 성인이신 분들에게도 인기가 상당히 많았답니다. 물론 실사영화로 국내에서 피구왕 통키 영화가 제작이 되긴 했지만 보시는 걸 추천하지는 않지만 뭐 그래도 시간이 되신다면 보셔도 아마 색다른 재미를 느끼실 거예요. 서론은 길었지만 본격적으로 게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메가드라이브판 피구왕 통키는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에 세가에서 발매하였습니다. 지금 다시 보아도 메가드라이브판 패키지는 아주 영롱한데요. 일단 팩을 메가드라이브에 꼽자마자 우리에게 익숙한 피구왕 통키 주제가가 나오고 다들 아시죠? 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
원작의 주인공 이름은 이치게키 탄페이였습니다. 한자로 하면 일격탄평이라도 하는데 어렸을 때 친구들 사이에서는 도치단평으로 부르기도 했지요. 이 게임은 액션 스포츠 게임으로서 조작은 A 버튼은 패스, 공집기, 수비 시에는 숙이기, B 버튼은 쇼트, 수비 시에는 포구, C 버튼은 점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선택 화면에서는 스토리 모드를 플레이할 수도 있고 일 피와 컴퓨터 대전도 가능하고 일 피, 이 피 선택도 가능합니다. 그 중에서 스토리 모드를 선택하면 주인공이 만화책 원작처럼 여러 지역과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도장 깨기식으로 스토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제가 인상이 깊고 게임 비지엠이 좋았던 스테이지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자면 중국의 자금성을 배경으로 한 스테이지와 러시아 크렘린 궁전 앞 같은 얼음바닥 스테이지, 그리고 이집트의 스핑크스가 나오는 스테이지도 있었습니다. 게임 난이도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스테이지는 브라질부터였는데요. 브라질을 이기고 나니 더 어려운 이스트섬 스테이지와 최강팀 미국과의 결전이 기다리고 있죠. 아마 필살 슛을 쓰지 못하면 지옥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 뒤 갑자기 타이거가 나타나서 미국팀을 지도하고 조종한 것은 자기라고 밝히고 피구왕 통키와 일 대일 대결을 하게 됩니다. 이때 타이거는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필살 슛을 하기 때문에 잘 피하시고 잘 공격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타이거를 이긴 뒤 엔딩이 나오는데요. 엔딩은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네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보다 실제로 게임을 하시게 되면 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으니 꼭 직접 플레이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메가드라이브 미니 복각판에 이 게임이 수록되지 않아서 아쉽지만 메가드라이브를 가지고 계신다면 꼭 해봐야 될 게임입니다. 물론 닌텐도 패미컴으로도 피구왕 통키 일 편과 이 편이 나왔지만 본작과는 다르게 카드 배틀 알피지 형태의 게임이기 때문에 카드 배틀을 좋아하신다면 패미컴 게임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피구왕 통키와 게임 한 판 어떠신가요? 넥스트!
じゅうろくビットろくメガセガファンタシースターツー。目を見張るリアルキャラクターツインスクロール。メガドライブ対応未体験ロールプレイングゲームファンタシースターツー。
사 위 판타지스타 투. 이번 게임은 메가드라이브 알피지 게임으로 세가에서 발매가 되었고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에 발매한 판타지스타 투 되돌아오지 않는 시간의 끝에서입니다. 명작 알피지가 넘쳐나던 슈퍼 패미콤 진영에 대항하여 그나마 할만했던 정통 알피지 판타지스타 투. 이 게임의 시리즈는 일 탄은 세가마크 시스템에서 나왔고 이 탄부터 사 탄까지는 메가드라이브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 편은 충격적인 결말에 대한 호평이 많았고 게임의 평도 좋았죠.
천구백팔십구 년에 나왔다는 게 믿기지 않을 퀄리티로 당시 주류였던 패미콤 알피지와 비교하면 그래픽이나 사운드가 더 나았던 것 같네요. 드래곤 퀘스트나 파이널 판타지의 전통적인 검과 마법 세계를 벗어나 사이버적인 공상과학이 믹스가 되어 있는 게임이죠. 단순한 스토리가 아닌 환경 문제를 다루는 심오한 내용도 있었습니다. 솔직히 당시 그래픽은 좋게 봐주기 조금 힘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지만 팔십구 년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뭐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네요. 이 게임의 극악무도한 던전을 보면 당시에 어린 게이머들은 얼마나 게임을 힘들게 했을지 상상이 가네요. 완벽한 지도를 보고도 한참을 연구를 해야 깰 수 있었기에 공략집 없이는 깨기 힘들었던 것도 생각이 납니다. 당시에 친구들이 같이 지도를 그려가면서 게임을 했던 모습도 어렴풋이 생각이 나고요. 그래도 당시 알피지들이 난이도가 어려웠던 다른 게임과 비교하면 낮은 encounter로 판타지스타 투가 조금 더 나았던 것 같습니다. 뭐 적어도 여유롭게 돌아다닐 시간은 주었으니까요. 자, 게임 시스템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게임은 전형적인 알피지 게임으로 스토리의 볼륨은 작은 편이나 던전에서 많은 시간을 쏟아붓게 되어 있죠. 그에 비해 레벨은 잘 오르는 편인데 전투가 많이 일어나지 않아 조금 한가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보스전도 별로 없고 필요한 미션을 완수하게 되면 다음으로 진행하는 그런 방식이죠. 세이브는 마을의 데이터 저장소에서 가능한데 나중에 특수 아이템을 얻으면 아무데서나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텔레포트 시스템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으며 회복은 병원에서 할 수가 있죠. 초반에 돈이 잘 안 모여서 물가가 좀 높은 편이고 캐릭터가 여러 명인데 각자 쓸 수 있는 무기가 정해져 있어 좀 복잡합니다. 그리고 물건 살 때 캐릭터가 쓸 수 있는 건지 말해주는데 장비 착용 시에는 가-, 일일이 착용을 해봐야 알 수가 있었답니다. 간단하게 게임의 스토리를 이야기해보자면 배경은 알골 태양계의 행성 모타비아에서 시작하며 황무지 어떤 땅에 마더브레인이라는 거대 컴퓨터가 만들어져 기상과 식량 생산을 치밀하게 조정한 후 비옥한 행성으로 변모한 곳입니다. 그러나 수년 전부터 바이오 몬스터들이 등장하게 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주인공의 모험이 시작이 됩니다. 오프닝에서 주인공이 악몽에 시달리면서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제가 어릴 적 이 게임의 비련의 여주인공인 보라색 머리의 네이를 보고 한눈에 반했던 그런 기억도 나죠. 저 말고도 다들 반하셨죠? 메가드라이브를 가지고 계시다면 에스에프알피지 판타지스타 네이를 만나러 가실래요? 넥스트!
메가드라이브最新作、超人気のエスエフエックスゴールデンアーツ。忍者ゲームのニューウェーブ、ザ・スーパー忍び、堂々完成。
삼 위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오락실에서 엄청 플레이했던 골든엑스의 메가드라이브 이식 버전입니다. 당시에 수환기, 다이나마이트 덕스, 판타지 존 등 세가의 자사 게임을 하기 위해서 메가드라이브를 구입하는 친구들이 많았죠. 특히 그중 골든엑스만큼은 무조건 친구들과 같이 해야 될 게임이었죠. 이 게임의 특징은 같은 방향으로 레버를 두 번 입력하면 대시 조작이 되는데요. 대시를 하다가 날아차기 하는 기술이 주를 이루었죠. 뭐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용을 비롯한 다양한 탈 것도 등장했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마법의 존재였죠. 스테이지 중간중간에 파란색 난장이들이 공격하면 파란 물병을 떨어뜨리게 되고 모으는 개수에 따라 다양한 마법이 존재했고 마법을 사용하면 화면이 멈추면서 적들을 전체적으로 공격하는 스킬을 발사하게 되죠. 특히 할아버지, 남캐, 여캐 순으로 최종 마법에 필요한 물병의 개수가 많아졌습니다. 여러 번 나눠서 쓰냐, 한 방에 큰 걸로 쓰냐, 거기서 선택장애가 오기도 했죠. 여캐의 경우 한 개를 모으나 네 개를 모으나 위력은 같지만 다섯 개째부터 마법의 이펙트가 달라졌죠. 기본 기술 중에 가장 데미지가 센 기술은 대시 후 점프해서 공중에서 칼로 찍기였는데 뭐 적이 살짝 피해 안 맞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골든엑스 원이 오락실판과의 다른 점은 마지막 스테이지 이후에 추가 스테이지가 존재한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크레딧 제한이 있어서 난이도가 매우 어려웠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메가드라이브 판으로 일 편, 그리고 이 편, 삼 편까지 발매가 되었죠. 그 당시에 이 게임을 모르면 간첩일 정도로 너무나 유명했던 게임이기에 더 이상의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안 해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꼭 플레이 해보시고요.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이나 메가드라이브 미니를 가지고 계신다면 골든엑스는 무조건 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캐릭터 선택할 때 여캐는 필수인 거 아시죠? 세월이 지나고 지금 봐도 너무 잘 만든 게임인 것 같네요. 자, 골든액스 판타지의 세계로 같이 모험을 떠나시겠습니까? 넥스트!
メガドライブから世直しげんこつアクション、ベアナックルツー。
이 위 배어너클 투. 어릴 적 오락실에 캡콤에서 만든 파이널 파이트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친구 집에 가서 이 게임을 처음 하는 순간 와, 미쳤다 하고 빠져들었죠. 그 게임은 바로 배어너클 투 사토루의 진혼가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에 메가드라이브로 발매가 되었고 장르는 벨트 스크롤 액션 장르입니다. 슈퍼패미콤 파이널 파이트 원 이식작과는 달리 이 인 동시 플레이도 가능했고 적도 더 많이 등장했죠. 그리고 메가 크러쉬 외에 필살기가 존재하는 등 다채로운 공격 패턴과 경쾌한 타격감이 최고였죠. 이 게임의 또 하나의 장점은 코시로 유조의 역대급 비지엠이 일품이라는 것입니다. 뭐 그래도 이 게임에 아쉬운 점이 있다면 최종 보스의 이펙트가 진행해온 과정에 비해 조금 약했다는 것이 아쉽긴 합니다. 제 견해이지만 오락실에서 파이널 파이트가 최고였다면 가정용 콘솔은 베어너클 투가 최고 아닌가 싶네요. 일 탄도 상당한 호평을 받았지만 이 탄에서는 용량도 사 메가에서 십육 메가로 대폭 늘어난 만큼 엄청난 파업을 이루어서 시리즈의 최고의 명작으로 불리우는 게임이죠. 기존의 밸런스형 근육 남캐랑 테크닉형의 여캐는 그대로 가되 흑인 캐릭터는 빠지고 스피드형의 스케이트를 탄 소년과 파워형의 헐크 비슷한 캐릭터가 추가가 되었죠. 이중 베어너클에서 기억에 남는 기술은 점프해서 상대편 머리를 잡고 넘기는 역해 기술이었죠. 그리고 점프해서 무릎 찢기 등 다양한 기술이 있었고, 특히 주인공 엑셀의 경우 십자 버튼 앞, 앞 그리고 B를 누르면 대시 어퍼컷이 가능했습니다. 메가드라이브 벨트 액션 게임의 최고봉인 배어너클 투, 너무 재미있는 게임이기에 이 게임도 제가 계속 설명하는 게 어, 무리네요. 직접 즐겨보시고 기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지치시죠? 배어너클 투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마음껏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넥스트!
全世界で超音速ファン続出。君も今すぐ体験しよう。
超音速アクションソニック・ザ・ヘッジホッグツー、メガドライブから世界へ。
일 위 소닉 더 헤지혹 투. 와, 역시 대망의 일 위는 소닉 더 헤지혹 투입니다. 원도 물론 엄청난 재미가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재미있었던 게임 소닉 더 헤지혹 투죠. 이 게임은 이 인 플레이가 가능해서 친구와도 같이 하고 동생하고도 같이 하고 게임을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부모님이 게임기를 부숴버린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일본에서 정가가 육천팔백 엔이었으나 어, 그 당시에는 한 오, 육만 원 정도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아마 당시 물가를 감안한다면 엄청난 가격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이 게임의 발매 시기는 천구백구십이 년 세가에서 발매를 했고 하이 스피드 액션 게임입니다. 이 작품이야말로 메가드라이브의 최고봉 작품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죠. 관련 자료를 확인해보니 판매량이 전 세계적으로 육백만 개가 팔렸다고 하네요. 실제로 완성도도 굉장해서 압도적인 속도감은 단연 일 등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단순히 시작해서 끝 지점까지 도착하기만 하면 되지만 많은 장애물이 앞을 가로막고 있는 마리오식의 게임이죠. 마리오가 점프를 잘해야 하는 아기자기한 조작감을 가지고 있다면 소닉은 뭐 그냥 달리는 거죠. 그 당시에 닌텐도는 마리오, 세가는 무조건 소닉이었죠. 마리오와 소닉은 진정한 라이벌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인용 플레이 시에는 화면이 둘로 나눈 대전 모드로 즐길 수가 있고 일 인용의 경우에도 이피패드로 협력 캐릭터인 테일즈의 조작이 가능하며 사실상 협력 플레이가 가능했었죠. 이 당시에는 굉장한 발상이 아니었나 싶네요. 또 재미있는 비기가 숨어 있는데요. 아마 게임 잡지나 친구의 정보로 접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건 바로 소닉이 슈퍼소닉이 될 수 있다는 황당한 정보였죠. 거기다가 파란색이 아니라 황금색으로 색깔이 바뀐다는 방법은 조금 까다로운데요. 링을 오십 개 모으고 체크 포인트를 통과하면 별도의 고리가 출현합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스페셜 스테이지가 플레이 가능하죠. 그 특별한 무대에서 링을 일정한 수량 이상 모은 후 최종적으로 카오스 에메랄드를 얻어야 합니다. 이렇게 몹시 힘겨운 작업을 거쳐서 카오스 에메랄드 총 일곱 개를 얻게 되면 드디어 성공이죠. 이후에 오십 개의 링을 얻고 점프하면 슈퍼소닉이라는 황금 소닉으로 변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밑줄 쫙 에메랄드를 다 모으고 게임을 클리어하면 진짜 찐엔딩을 볼 수가 있었죠. 그러나 저는 아직 노란색 소닉을 본 기억은 없답니다. 시간이 난다면 꼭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꼭 도전해 보실 거죠? 그리고 이 게임은 재미가 있는 반면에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게 보는 게임입니다. 쉽게 보시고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깊은 화남을 경험할 수 있으실 거예요. 뭐 힘들게 한 게임은 기억에 남고 오래가는 것이 아닐까요? 제가 어렸을 때 힘들게 했던 게임이 지금 많이 생각나는 거 보니까요. 세가는 지금은 비록 하드웨어 시장에서 드림캐스트를 끝으로 철수했지만 이후에도 많은 즐거움이 가득한 소프트웨어를 발매하고 있죠. 언젠가는 세가가 이때처럼 다시 부흥할 날이 오기를 게이머이자 유튜버 각종아재로서 간절히 기다립니다. 세가 포에버. 여하튼 거두절미하고 이 게임은 무조건 하세요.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일 위니까요. 자, 이상 메가드라이브 열 가지 게임을 소개해드렸는데 위의 게임들 말고도 메가드라이브는 상당히 재밌는 게임이 아주 많이 있답니다. 기회가 된다면 다음 시간에 메가드라이브로 다시 소개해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어, 이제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이십이 년엔 즐거운 게임 라이프가 되시길 레트로 각종아재가 진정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메가드라이브의 추억이 있으시다면, 음, 댓글도 남겨주실 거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안녕.